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강원 뉴스입니다. 오늘 강원도에서는 여섯 개 시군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쉰아홉 명이 새로 발생했습니다. 시군별로는 원주 스물다섯 명, 춘천 스물한 명, 홍천 여덟 명, 강릉과 영월 각각 두 명, 철원 한 명입니다. 강원도는 이들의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오늘 오전 영 시 기준 강원도 내 위중증 환자는 서른여섯 명으로 중환자 전담 치료병상 가동률은 팔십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프로축구 강원에프씨가 K리그 원 잔류 여부를 결정하는 승강 결정 이 차전에서 대전 하나시티즌에 사 대 일로 이겨 K리그 원에 극적으로 잔류했습니다. 강원에프씨는 어제 강릉에서 열린 승강 결정 이 차전에서 전반 십육 분에 대전 시티즌의 선취골을 허용했지만 이후 대전의 자책골 한 골을 포함해 네 곳을 몰아넣었습니다. 이로써 강원에프씨는 일, 이 차전 합계 사 대 이의 전적으로 대전 하나시티즌을 물리치고 K리그 원에 잔류했습니다. 춘천과 속초를 연결하는 동서 고속화 철도가 이달 말 공사에 들어갈 전망입니다. 춘천 도심과 인제 미시령 구간부터 먼저 공사가 시작됩니다. 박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춘천시 신북읍 일대입니다. 춘천 의암호를 지나 도심 구간을 빠져나오는 첫 번째 터널의 종점입니다. 춘천 속초 구십삼 킬로미터를 잇는 동서 고속화 철도의 첫 번째 공구입니다. 고속화 철도 노선의 설계와 시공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이른바 턴키 구간입니다. 환경영향평가 협의가 끝났고 실시설계 심의도 마무리됐습니다. 정부 부처 내 모든 행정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된 만큼 사실상 착공만 남았습니다. 국가철도공단과 착공 시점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먼저 착공한 구간이 춘천 도심 지하 구간과 또 미시령 지하 구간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기술이 걸리는 구간부터 착공을 할 것이고.
특히 최근 국회 심의를 통과한 내년도 예산안에서 춘천 속초 예산은 정부안보다 백억 원이나 증액됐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에 투입되는 예산은 천이백칠십억 원입니다. 총 사업비 이조 이천억 원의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문제는 개통 시점. 지금 계획은 육 년 뒤인 이천이십칠 년 개통이 목표인데 이를 맞추려면 해마다 수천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야 합니다.
매년 한 사천억 정도의 그 예산이 소요될 걸로 보여지는데, 결국엔 그 예산을 이제 어떻게 확보하느냐가 제일 큰 과제라고 보여집니다. 굉장히 그 노력을 많이 기울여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강릉과 고성 제진을 연결하는 백십일 킬로미터 길이의 동해 북부선도 올해 안에 착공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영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 이천이십일 년 공공기관 청렴도 측정 결과 강원도와 도내 시군 가운데 종합 청렴도 일 등급을 받은 기관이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평가 단위별 종합 청렴도를 보면 시도 단위에서 강원도는 사 등급을 받았고 시군 단위에선 동해와 평창이 최하위인 오 등급으로 평가됐습니다. 반면 삼척과 속초, 원주, 태백, 양양, 화천은 이 등급에 포함됐습니다. 속초시가 오늘부터 닷새 동안 내년 공공일자리 사업 참여자 칠십이 명을 모집합니다. 신청 대상은 만 십팔 세부터 만 육십사 세 이하 시민입니다. 선발된 사람들은 다음 달 삼 일부터 삼월 말까지 코로나십구 방역 업무 지원과 환경 정비 사업 등에 참여하게 됩니다. 동해지방해양수산청은 해양환경공단 동해지사와 함께 오늘부터 십칠 일까지 닷새 동안 강원도 내 무인 도서에 대한 관리 실태를 점검합니다. 점검 대상은 강원 동해안 다섯 개 시군의 무인도서 스물다섯 곳으로 무인도서 훼손과 주변 해역 오염 여부 등을 주로 점검 단속하게 됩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 공직기강 감찰이 실시됩니다. 강원도 감사위원회는 오늘부터 다음 달 칠 일까지 도청 각 실국과 산하기관, 도내 열여덟 개 시군을 대상으로 공직자 감찰을 진행합니다. 주요 감찰 내용은 근무지 무단 이탈 등의 복무기간과 안전관리 위반 사안 등입니다. 원주지방환경청은 한강 수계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한강 수계관리기금 성과를 평가한 결과 원주시가 최우수, 강원도와 정선군, 영월군은 우수기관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원주는 생태하천 복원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강원도는 친환경 청정 분야에서, 정선과 영월은 환경 기초시설 분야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외버스 업체에 재정지원금이 지급됩니다. 강원도는 강원고속과 강원흥업 등 도내 일곱 개 시외버스 업체에 재정지원금 육십육억 원을 지급합니다. 이 지원금은 버스 승객 감소로 경영난을 겪는 운송업체를 돕기 위한 겁니다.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인 오늘 따뜻하게 입으셨죠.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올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에 비해서 아침 기온이 십 도가량 떨어진 곳들도 있는데요. 지금 강원 산지와 정선, 춘천, 인제, 홍천 등 일부 내륙 지역에는 한파주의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오늘 대관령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 점 구 도를 기록했고요. 강릉은 영하 일 점 팔 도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 칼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오늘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이 맑겠습니다. 낮 기온은 강릉과 동해가 팔 도, 정선은 이 도에 머물겠습니다. 현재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오늘까지 바람 강하게 불겠고요. 물결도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비교적 온화한 남서풍이 불면서 기온이 반짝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주 후반부터 바람의 방향이 바뀌면서 토요일 강릉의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육 도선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월요일 강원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